비트코인 정책연구소에서 비트코인을 미국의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추천하기 위한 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이 보고서에는 미국의 국익을 위해 비트코인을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삼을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내용은 미국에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모든 나라에 적용되며 어느 나라가 빠르게 이해하고 실행하느냐에 따라 미래의 국가 모습이 달라질 수 있을 것입니다. 대한민국도 하루 빨리 비트코인을 이해하고 실행에 나섰으면 하는 마음 가져봅니다. 이 보고서에서는 비트코인을 비축 자산으로 고려하여 작성된 것으로 보입니다. 비트코인이 금융 네트워크의 베이스 레이어가 될 것이라 가정하고 있는 제 생각과는 차이가 있지만 다양한 관점들이 공식적 또는 비공식적으로 나오면서 비트코인의 대중화에 대한 논의가 형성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한 번쯤 확인하고 넘어가면 좋겠다는 생각해서 한글화했습니다. 이 보고서 내용 중에서 비트코인에 대해 설명하는 부분을 한글화하여 공유합니다. 그럼 내용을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2008년 등장하여 디지털 금융 및 통화 시스템의 중요한 발전을 이끌었습니다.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가명을 사용한 인물에 의해 만들어진 비트코인은 세계 금융 시스템이 심각한 불안정을 겪고 있던 시기에 탈중앙화된 디지털 화폐라는 새로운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실험적인 기술에서 시작하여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자산으로 발전하였으며 국가 경제 전략에서 그 잠재적 역할에 대해 진지하게 고려할 필요성이 대두되었습니다. 미국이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을 결정하는 것은 미국의 자산 구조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지정학적, 경제적, 사회적, 기술적 혼란이 겹치는 위험한 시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전략적 안정성과 강력한 기반을 위한 새로운 앵커로서 비트코인의 가능성을 진지하게 탐구해야 합니다. 이 보고서는 미국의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을 평가하기 위한 포괄적인 프레임워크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정책 결정자들이 비트코인이 미국 금융의 미래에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 논의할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오늘날 비트코인에 대한 결정은 향후 수세대에 걸쳐 경제와 전략적 환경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비트코인은 전통적인 금융 중개자나 정부 관리 없이 작동할 수 있는 혁신적인 디지털 화폐로 설계되었습니다. 비트코인은 전 세계에 분산된 컴퓨터 네트워크에서 운영됩니다. 이 네트워크는 거래의 공공 원장을 집합적으로 유지하고 보호하며 이는 작업 증명이라는 합의 메커니즘을 통해 보장됩니다. 작업 증명 과정은 일반적으로 채굴이라고 불리며 새로운 비트코인을 생성하고 시스템의 보안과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비트코인 채굴자는 고성능 컴퓨터를 사용하여 특정 수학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경쟁합니다. 이 경쟁의 목적은 새로운 거래를 검증하고 새로운 비트코인을 유통시키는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의 난이도는 네트워크의 총 계산 능력 변동에 상관없이 일정한 발행 속도를 유지하기 위해 약 2주 간격으로 조정됩니다.
이 채굴 과정은 복권과 비슷하게 비유될 수 있으며 성공 확률은 사용된 계산 능력에 비례합니다. 비트코인의 가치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상승하면서 채굴은 많은 자원을 소비하는 산업으로 발전하였으며 상당한 에너지 소비와 특수 하드웨어의 사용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활동은 제로섬 및 글로벌 경쟁 특성을 지니고 있어 채굴자들은 가장 저렴한 에너지원으로 눈을 돌리게 됩니다. 비트코인이 다른 디지털 자산과 암호화폐 시스템과 구분되는 특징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고정 공급량, 발행될 수 있는 비트코인의 총량은 2100만 개로 제한됩니다. 사전 설정된 발행, 새로운 비트코인이 발행되는 비율은 채굴 프로토콜에 의해 미리 설정되어 있으며 약 4년마다 발행률이 50% 감소하는 반감기가 발생합니다. 암호화 보안, 비트코인은 거래의 보안과 블록체인의 무결성을 보장하기 위해 검증된 암호화 기술을 사용합니다. 가명 거래, 모든 거래는 공공 블록체인에 기록되지만 사용자 신원은 거래와 직접 연결되지 않아 투명한 시스템 내에서 가명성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특징들로 인해 비트코인은 독특한 디지털 자산 시스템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주요 특성을 나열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중앙 통제나 조작에 저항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집니다. 중앙 권한 없이 이중지불을 방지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측 가능하고 변경 불가능한 공급 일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중개자 없이도 모든 거래가 투명하게 이루어지고 감시될 수 있습니다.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는 특성을 활용하여 공격에 대한 억지력을 제공하는 보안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을 고려할 때 비트코인의 설계와 기능에 이러한 기본적인 측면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며 비트코인이 다른 디지털 자산과는 근본적으로 고유하고 다르다는 점을 이해해야 합니다. 비트코인의 시장 발전 궤적은 경제적 중요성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맥락을 제공합니다. 비트코인은 채택과 시장 통합 과정에서 독특한 역학이 특징인 여러 단계를 거쳤습니다. 2009년부터 2013년까지 초기 단계로 틈새 기술 단계였습니다. 이때는 비트코인은 기술 애호가와 얼리 어답터라는 한정된 소수의 청중에게만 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대중의 인식이 낮았고 기관의 참여가 거의 없었으며 비트코인은 널리 인정받는 금융자산이 아닌 실험적 기술로 주로 사용되었습니다. 비트코인은 2013년에서 2017년 사이에 대중의 인지도가 크게 상승했습니다. 관심 확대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언론의 보도가 증가하고 폭넓은 암호화폐 생태계가 등장하면서 대중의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비트코인 가격 변동성이 크게 발생하면서 소매 투자자와 금융 분석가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대중적 인지도가 높아진 것에 비해 주류 금융기관들은 여전히 비트코인에 거리를 두고 있었습니다. 2017년에서 2020년 사이에는 주류와의 접근이 이루어진 시기입니다. 비트코인은 전통 금융기관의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기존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선물 계약이 도입되면서 주류 금융시장과의 통합을 향한 중요한 단계가 되었으나 아직까지 널리 채택되지는 않았습니다. 2020년부터 코로나 팬데믹이 발생했습니다. 이 시점은 비트코인 발전의 중요한 시점과 맞물렸습니다. 정부와 중앙은행들이 경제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확장적인 통화 정책을 시행하면서 비트코인의 기관 채택이 급증하였고 2021년 11월에는 약 69,000달러라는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테라루나 프로젝트와 FTX 거래소와 같은 암호화폐 생태계 내 주요 기업들이 붕괴하면서 2022년과 2023년에 걸쳐 시장이 크게 하락했습니다. 이 시기는 규제기관의 강화된 감시와 정책 결정자들이 빠르게 발전하는 자산 클래스를 감독하는데 직면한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한 노력이 두드러진 시기였습니다. 정책 결정자들이 주목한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24년 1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비트코인 상장 지수펀드를 승인하면서 비트코인의 전통 금융시장 통합에 중요한 발전이 이루어졌습니다. 주류 수용이 이루어진 시기입니다. 이 규제 결정은 주류 투자자들이 친숙한 투자 수단을 통해 비트코인에 접근할 수 있는 틀을 제공하여 전통 금융 내에서 비트코인의 접근성과 수용성을 확장했습니다. 블랙록의 물리적 비트코인 ETF는 승인 후 7주 만에 100억 달러의 운용 자산을 달성하며 이 milestone에 가장 빨리 도달한 ETF가 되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비트코인은 더 이상 단순한 실험적 디지털 화폐로 여겨질 수 없게 되었습니다. 탈중앙화된 디지털 화폐이자 글로벌 금융 네트워크로서 비트코인의 등장은 미국의 국가 이익에 기회와 도전을 모두 제공합니다. 비트코인은 미국이 기술 혁신과 금융 서비스에서 글로벌 리더십을 강화하고 확장할 수 있는 독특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미국 내 비트코인에 대한 우호적인 환경을 조성함으로써 우수한 인재와 투자를 유치하고 혁신과 경제 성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중국이 비트코인 채굴에서 발을 빼고 이 산업을 적대적으로 대하는 가운데 미국은 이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글로벌 해시 파워에서 주도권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은 글로벌 해시 비율에서 약 37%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으며 그 뒤로 중국 21%, 카자흐스탄 13%, 캐나다 6.5%, 러시아가 4.7%로 뒤따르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아프리카 국가들은 비트코인 채굴을 위해 남는 전력을 재활용하려 하고 있으며 일부는 중국 일대일로 자금으로 지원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채굴 작업에는 미국 기업들이 운영하는 경우도 포함됩니다. 비트코인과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의 경제적 이익과 상호 보완적인 긍정적 관계를 형성합니다. 2021년 연방준비제도 전감독 부의장 랜달 퀼스는 달러 기반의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 네트워크가 미국의 경제적 영향을 강화할 수 있을 것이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달러는 국경 간 결제를 더 빠르고 저렴하게 만들어주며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보다 더 빠르고 적은 부작용으로 배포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스테이블 코인 시너지로 인한 글로벌 달러화 확대로 미국이 얻는 전략적 이점은 매우 큽니다. 글로벌 경제가 만성적인 유로 달러 부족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스테이블 코인은 특히 달러 시스템 접근이 제한된 지역에서 달러 수요를 충족시키는 또 다른 수단을 제공합니다. 암호화 유로달러 발행자는 규제 프레임워크와 리스크 관리 감독을 받아야 하지만 스테이블 코인 발행자는 현재 재무부 채권과 같은 현금성 자산에 상당량의 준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수요 증가가 미국 부채에 대한 수요를 촉진할 것입니다. 미국 부채에 대한 해외 수요가 감소하는 시점에서 스테이블 코인의 성장은 정부 재정의 또 다른 자금 조달 원천이 되고 있으며 재무부의 발행 증가와 함께 미국 국채에 대한 수요를 높이고 있습니다. 외환 보유고가 줄어드는 상황에서 외국 공식 부문이 탈달러화를 추구하는 반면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해 미국의 부채 수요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약 99%가 달러 표시로 발행된다는 사실은 정부의 간섭이 없는 한 달러의 높은 유동성이 다른 통화에 비해 우위를 점할 것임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일부 정부가 탈달러화를 추구할지라도 스테이블 코인은 현지 통화에 대한 안정적이고 접근 가능한 대안으로서 재산권 보호가 미약하고 은행 시스템이 취약한 국가의 개인들에게 직접적으로 달러 시스템의 영향을 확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각국은 자본 통제를 사용하여 자국민이 현지 통화를 벗어나 달러에 접근하는 것을 어렵게 만듭니다. 하지만 스테이블 코인은 기술적 능력을 갖춘 개인들에게 이런 통제를 우회할 수 있는 수단을 제공합니다. 금의 자리를 넘어서는 비트코인의 화폐화는 미국에게 불균형적으로 유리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이는 미국 시민과 기업이 비트코인의 다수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와 관련된 비즈니스와 자본시장이 함께 성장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중국과 러시아가 기존의 금에 집중할 때 미국은 디지털 금에 대항할 수 있습니다. 미국은 이미 비트코인 관련 금융상품을 통한 경제적 지위 강화를 위해 국가의 풍부한 자본시장을 활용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비트코인 관련 기업의 상장을 촉진하고 규제된 비트코인 기반 금융상품을 개발함으로써 국제 자본을 더 많이 유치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미국은 글로벌 금융 허브로서의 위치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트코인의 오픈소스 특성과 레이어 2 및 사이드 체인 기술의 발전은 결제 시스템, 디지털 신원 솔루션, 스마트 계약 애플리케이션, AI 에이전트 기반 금융 활동에서 혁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을 국내에서 육성하고 기술 솔루션을 전 세계로 수출하는 것은 미국의 소프트 파워와 경제적 영향력을 강화할 것입니다. 21세기 지정학적 경쟁은 근본적으로 글로벌 기술 네트워크를 둘러싼 경쟁입니다. 미국은 무역, 금융, 주요 기술 공급망, 디지털 인프라를 포함한 네트워크에서 수십 년간 지배적인 위치를 유지해왔습니다. 그러나 중국은 이제 장기적인 전략을 통해 이 네트워크에 대한 미국의 영향력을 대체하거나 약화하려 하고 있습니다. 중국과의 경쟁은 이번 10년 동안 지정학적 질서가 어떻게 진화할지를 결정지을 것입니다. 이 심화되는 경쟁은 미국의 글로벌 위치와 인류 전체에 중대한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정책 입안자들은 네트워크 권력 경쟁의 모든 측면을 분석하고 모든 가능한 이점을 모색해야 하며 비트코인과 같이 처음에는 비합리적이거나 급진적으로 보일 수 있는 것들조차도 고려해야 합니다. 글로벌 통신에 대한 정보 수집, 은행 거래의 의심스러운 활동 보고서 생성, 반도체 기술의 최종 사용자 검사 등은 미국이 막대한 지정학적 우위를 얻는 감시력의 일부입니다.
더 노골적으로는 글로벌 사이버 작전을 수행하고 금융 제재를 부과하며 적대국으로의 기술 수출을 제한하는 미국의 능력이 전략적으로 중요한 초크포인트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네트워크를 모니터링하고 통제하는 것은 현대의 권력입니다. 전략적 네트워크 경쟁의 또 다른 핵심 초점은 달러 기반 글로벌 통화 시스템과 이와 연계된 네트워크입니다. 경제학자와 정책 입안자들이 이 시스템의 거시경제적 영향을 인식하고 있지만 이 시스템의 취약성은 전략적 취약성에 간과된 요소입니다. 디지털 네트워크는 동적이고 자기 복구적 시스템이며 방해에 대응하여 대체 경로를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어 미국은 대규모 금융 제재와 결제 시스템 배제가 주권 준비금 관리자 행동의 변화를 촉발하고 기존 네트워크의 권력을 약화시키는 대체금융 협정을 활성화할 수 있음을 우려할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악의적인 행위자에게 더 높은 비용과 마찰을 부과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다른 네트워크 참여자들이 전통적인 상업은행 시스템을 우회하는 대체 협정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중국과 주요 유라시아 및 중동 국가들이 디지털, 국경 간 결제 및 정산 시스템을 가속화하고 이로 인해 비달러 통화로의 양자 간 무역의 마진을 변화시키는 등의 영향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지정학적 동력의 맥락에서 일어나고 있으며 이는 글로벌 시스템의 세 가지 주요 기둥에서 점점 더 큰 압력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G7이 주도하는 금융자본, OPEC 플러스가 주도하는 에너지, 상품, 그리고 중국이 주도하는 상품 생산이 그것입니다. 이 세 가지 기둥은 모두 러시아에 대한 G7 제재로 인해 큰 스트레스를 받고 있으며 이는 네트워크와 경제 전략의 변화를 촉진하고 있습니다.